5월 16일 첫 방송된 KBS ETV 예능 가는 정, 오는 정 이민정은 시골 마을에 생필품을 싣고 달리는 이동식 편의점 슈퍼카를 배달하며 하룻밤을 보내는 관찰 버라이어티다. 메인 호스트 이민정과 붐, 안재현, 김정현, 김재원이 정남매로 뭉쳐 충남 보령 효자도에서 첫 임무를 수행했다. 차갑게만 보였던 이민정의 털털한 매력, 예능 고수 붐의 진행, 안재현의 엉뚱함, 첫 고정 예능에 도전한 꽃미남 김정현, 김재원의 풋풋함이 어우러져 색다른 케미를 선사했다. 프로그램은 식품 사막화로 어려움을 겪는 농어촌 주민들에게 따뜻한 정을 전하는 메시지까지 담아 호평을 받았고 금요일 밤 9시 50분이 치열한 드라마 격전지에서도 의미 있는 시청률로 출발했다. 방송 직후 넷플릭스 오늘의 대한민국 TOP 10 시리즈에 오르며 커뮤니티에서도 가오정과 출연진 관련 글이 쏟아졌고 예고편에 이준, 영신동엽, 이찬원, 이하준, 박규영 등 초호화 게스트의 등장 암시가 더해져 기대감을 키웠다. 그룹 샤이니가 데뷔 17주년을 맞아 새로운 싱글 Forward Artist를 발표하며 한층 확장된 음악적 색채를 선보인다. 소속사 SM엔터테인먼트는 19일 샤이니의 신곡 Forward Artist 전곡 음원이 오는 5월 25일 0시 각종 온라인 음원 플랫폼에 동시 공개된다고 밝혔다. 이번 싱글은 타이틀곡 Forward Artist와 수록곡 스타라이트 등 두 트랙으로 구성됐다. 피지컬 음반은 5월 26일 오프라인으로도 발매된다. 타이틀곡 Forward Artist는 보컬 리프를 중심으로 어택감 있는 스네어와 레게 리듬을 가미해 독특한 질감을 살린 일렉트로 팝 장르다. 특히 고 종현이 샤이니를 위해 생전에 작사 작곡에 참여한 곡으로 시인이자 예술가로서 일상의 틀을 깨고 새로운 것을 함께 만들어 가자는 문학적 메시지를 담았다. 샤이니는 지난해 6월 발표한 정규 8집 하드에서 도전을 포기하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를 노래하며 음악적 진화를 증명한 바 있다. 샤이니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부각시킬 전망이다. 가수 정동원이 더블 타이틀곡 꽃등 라이브 클립을 통해 한층 깊어진 감성을 전했다. 소속사 쇼플레이 엔터테인먼트는 16일 공식 유튜브 채널에 정동원의 정규 2집 키다리의 선물 수록곡 꽃등 스페셜 라이브 영상을 공개했다. 영상 속 정동원은 생머리에 루즈핏 셔츠와 통 넓은 면바지로 꾸미지 않은 듯한 청순미를 드러냈다. 푸르른 잔디와 만개한 꽃나무가 어우러진 배경, 투명 우산 소품은 따뜻하면서도 신비로운 분위기를 배가했다. 정동원은 의자에 앉아 꽃등을 라이브로 소화하며 섬세한 표현력을 자랑했다. 첫사랑을 가슴에 품고 기다린다는 내용을 담은 가사에 맑은 보컬과 잔잔한 레게 리듬이 어우러져 팬들의 감수성을 자극했다. 정동원은 본캐 트로트 가수와 부캐 K-팝 아이돌 JDL 활동을 병행하며 육각형 아티스트로 입지를 다지고 있다. 지난 3월 13일 발매한 정규 2집 키다리의 선물로 컴백한 이후 음원 활동과 전국 투어 콘서트를 이어가고 있다.
가수 비비가 월드투어 첫 무대를 부상에도 불구하고 성공적으로 완주했다. 비비는 5월 16에서 18일 서울 송파구 올림픽홀에서 2025 비비 제1회 월드투어 2부 in 서울을 개최, 정규 2집 2부 로맨스로 시작된 비비 위크의 대미를 장식했다. 공연은 비비가 직접 기획에 참여해 2부 2부 1 비비 세자아를 축으로 24곡을 하나의 사랑 서사로 엮었다. 조명에 따라 형태가 변하는 사과 모티프 돌출 무대와 3층 중앙 무대, 단편 영화 수준, VCR 등 독창적 무대 미술이 몰입감을 높였다. 첫날 홍대 R&B에서 기타를 부수는 퍼포먼스 중 손가락이 찢어지는 부상을 당했지만 즉석 붕대 처치 뒤 150분간 게스트 없이 무대를 끝까지 이끌며 팬들을 열광시켰다. 서울 3회 공연을 마친 비비는 곧바로 북미 11개 도시로 향해 투어를 이어가며 아시아 7개 도시와 총 23개 도시에서 글로벌 행보를 펼칠 예정이다. 배우 고민시가 소외된 아동과 자립준비청년을 위해 1억 원을 기부했다. 국제개발협력 NGO 지파운데이션은 19일 고민시가 전날 18일 국내 취약계층 아동 청소년과 자립준비청년 지원을 위해 총 1억 원을 전달했다고 밝혔다. 기부금은 아동 청소년 지원 5천만 원, 자립준비청년 지원 5천만 원으로 각각 사용된다. 지파운데이션은 이번 후원으로 도시락 반찬 등 식사 지원을 비롯해 양육시설, 아동들의 생계 교육 문화체험 비용을 지원할 계획이다. 또 보호 종료 청년들에게는 주거비, 교육비, 식료품 등 자립, 정착을 위한 실질적 도움을 제공한다. 박충관 지파운데이션 대표는 매년 꾸준히 나눔을 실천하는 고민시에게 깊이 감사드린다며 이번 기부가 누군가의 삶에 온기를 전하는 희망의 메시지가 되도록 책임있게 배분하겠다고 전했다. 고민시는 앞서도 아동 청소년, 미혼한 부모, 독거노인 등 다양한 취약계층을 위해 기부와 나눔 활동을 이어오며 선한 영향력 행보를 이어가고 있다.